다시 한번 축복하며 인사하겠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네, 하나님의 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네, 그래요. 감사합니다. 어제가 현충일이었는데 실제로 있었던 일이라고 합니다. 어떤 한 마을에 너무너무나 절친한 친구가 있었는데 이 두 분은 무슨 인연인지 태어나기도 같은 마을에서 태어났고 또 학교도 줄곧 같은 학교를 다녔고 그렇게 쭉 같이 성장했는데 에, 군대도 같이 가게 됐고 또 하필이면 자대 배치를 같은 부대에 받게 돼서 같은 부대에서 그렇게 군 생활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그때 육이오 전쟁이 난 것이죠. 그래서 그 두 친구가 같은 부대에 있으면서 수많은 전, 전투에 참여하고 정말로 어, 에, 굉장히 어려운 상황도 같이 극복하고 에, 그런 어, 에, 이렇게 상황이었는데 이제 육이오 전쟁이 얼마 종전을 남겨두지 않고 어, 정말로 아주 아주 치열한 전투가 벌어지게 됐는데 그때 어떤 한 친구가 소대장의 명령에 따라서 돌격 앞으로 명령에 따라서 총알이 빗발치는 에, 그런 전장터로 예, 뛰어나갔다는 거예요. 뛰어나갔는데 에, 적군이 쏜 총탄에 맞아서 그 자리에 쓰러진 거예요. 그것을 본 친구가 그렇게 여지까지 같이 해왔던 살아왔던 친구가 총탄에 맞아서 저기서 저렇게 죽어가고 있는 것을 그냥 볼 수만 없어서 그 친구를 구하려고 뛰어나가려고 그랬는데 소대장이 그 친구의 팔을 붙잡으면서 김일병, 안 돼! 지금 나가면 죽어. 미안하지만 저 친구가 저렇게 총에 맞아서 저렇게 쓰러져 있는데 가망이 없어. 살아도 살아도 계속해서 우리에게 짐이 되고 어떻게 되겠어? 너도 위험하니까 그 친구를 살리겠다고 하는 감상 따위는 예? 잊어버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 얘기를 들은 이 친구가 어떻게 했겠어요? 그래도 저렇게 죽어가는 친구를 그냥 내버려 둘 수 없다 생각해서 그 총알이 빗발치는 그런 전장터로 뛰어가가지고 총에 맞아 쓰러져서 피 흘리고 있는 그 친구를 등에 업고 다시 부대원이 있는 곳으로 돌아왔다 그럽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등에 업고 있던, 업고 왔던 그 친구는 결국 숨을 거두게 됐고, 그 친구를 구하러 간 그 사람도, 그 친구도 총탄에 맞아가지고 어, 정말 목숨이 위태로운 그런 지경에 이르게 됐다는 거예요. 그 모습을 본 소대장이 화가 나가지고 그 사람에게 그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거봐, 내가 뭐라고 그랬어? 그 친구 이미 죽었고 너 역시도 이렇게 큰 부상을 당했잖아.
그 친구를 구해오는 게 우리 부대에게 도대체 무슨 유익이 있다고 내가 목숨을 걸고 그렇게 가느냐? 어? 내 말을 들어야 되지. 그렇게 야단을 쳤다 그럽니다. 그런데 그 소대장의 야단에도 친구를 구하려고 목숨을 걸었던 그 친구가 숨을 헐떡거리면서도 희미한 이렇게 미소를 지으면서 그런 얘기를 했다 그래요. 소대장님, 그래도 내가 그 친구를 구하러 간 것을 후회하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 그 친구가 마지막으로 내게 그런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친구야, 고마워. 나는 네가 올 줄 알았어. 그 얘기를 하고 숨을 거뒀다는 거예요. 아, 여러분, 참 각박한 세상 살아가는 이 시대에 이런 얘기는 참 너무 감동적인 것 같아요. 그렇죠? 어떻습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에게도 이런 정도로 정말 목숨을 걸고라도 나의 어려움을 찾아와 주는 그런 친구가 여러분들에게 있습니까? 여러분, 정말 좋은 친구를 만나고 살아간다는 것, 이거는 우리 인생에 있어서 정말 큰 축복이요 행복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친구라고 하는, 좋은 친구를 갖는다고 하는 건 너무나 소중한데, 그래서 예로부터 많은 사람들이 무슨 얘기를 했어요? 우리가 성공하는 인생을 살려면 네 사람을 잘 만나야 된다, 그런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첫 번째, 누구를 잘 만나야 된다? 부모님을 잘 만나야 된다. 두 번째는 누구를 잘 만나야 된다? 예, 자라면서 친구를 잘 만나야 된다. 세 번째는 나를 지도해줄 선생님을 잘 만나야 되고, 또 한평생 같이 살아갈 배우자를 잘 만나야 된다. 그래서 인생에 성공하려면 네 사람 잘 만나야 된다고 하는데 그중, 그 중에 누가 들어가 있어요? 친구가 들어가 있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그렇게 친구라고 하는 것은 우리 인생에 너무나 소중한 존재요, 동반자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그래서 유대인들의 격언에도 이런 얘기가 있다 그래요. 친구에는 세 종류가 있다. 하나는 음식과 같은 친구가 있고, 두 번째는 약과 같은 친구가 있고, 세 번째는 병과 같은 친구가 있다. 그런 얘기가 있다 그럽니다. 음식과 같은 친구는 어떤 친구겠어요? 매일 만나고 싶은 친구죠. 매일 만나도 좋고 유익이 되는 친구. 또 약과 같은 친구는 어떤 친구겠어요? 약 매일 먹는 거 별로 좋은 거 아니죠. 가끔, 예, 가끔 만나곤, 가끔 만나고 싶고 또 가끔 만나야 되는 친구가 있고, 병과 같은 친구는 어떤 친구겠어요? 예, 좀 만나지 말아야 될, 피해야 될 친구. 그런 친구가 바로 병과 같은 친구라고 얘기한다는데, 그렇습니다, 여러분. 친구라고 다 친구냐? 진짜 좋은 친구라야 친구지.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친구 따라 어디 간다는 얘기가 있어요? 친구 따라 강남 간다, 그런 얘기가 있는데, 어, 지난 주일날 우리 성도들 친구 되시는 분들이 많이 오셨는데 오늘도 보니까 많이 친구 따라서 이렇게 교회 오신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친구 따라서 오늘 교회 오신 분, 다른 곳에 안 가고 오늘 우리 교회 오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아, 아멘을 안 하시네. <laughs> 정말로 축하드릴 일이에요. 왜 그러냐 하면 우리 교회 와서 하나님을 만나고 평생 하나님과 함께 사는 것도 축하받을 일이지만은 여러분을 다른 곳이 아니고 이렇게 교회로 인도할 친구가 여러분에게 있다는 거. 여러분, 이거 얼마나 큰 행복이고 여러분 정말 축복인지 몰라요. 여러분, 우리 교회에 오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과 함께 세상을 살아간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이게 큰 축복인가를 잘 모르실 수 있는데 나중에는 여러분이 알게 되실 거예요. 여러분이 우리 교회에서 함께 신앙생활을 잘하고 하나님 잘 섬기면서 좋은 믿음을 가지시게 되면 여러분이 나중에 한평생 다 살게, 살고 난 이후에 이런 고백을 반드시 하실 거예요. 내가 내 한평생을 다 돌이켜봤을 때 가장 잘한 일이 있다면 이천십오 년에 친구 따라서 신암교회 가서 신앙생활 시작하고 하나님을 섬기고 믿음으로 산 거다. 그렇게 고백할 날이 반드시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요, 여러분. 그래서 그냥 교회 이렇게 그냥 뜰만 밟지 마시고 정말로 하나님을 제대로 믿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여러분 바로 알고 우리 교회에서 가르치는 대로 여러분 잘 따라오셔서 좋은 믿음 갖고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 일평생을 행복하게 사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렇게 우리를 다른 곳으로도 아니고 어떤 친구들은 우리를 나쁜 곳으로 인도하잖아요. 그죠? 예, 공휴일 되면 야, 우리가 저 오늘 막 경마장 가가지고 신나게 놀자, 도박장 가자, 술집 가자 이렇게 인도하는 친구들도 있는데 다른 곳이 아니고 이렇게 하나님 앞으로, 하나님 안에서 이제와 영원히 복을 받을 수 있는 장소로 인도하는 친구가 있다고 하는 거, 여러분 이게 얼마나 큰 복인지 몰라요. 정말로 축하받으실 일이 아닐 수 없는 거죠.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정말로 좋은 친구들을 두셨습니다. 그래요. 여러분, 친구가 너무너무 소중하고 어, 이런, 이런 생각들은 시대를 떠나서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의 생각이 같은 것 같아요. 어, 옛날에 런던 타임즈가, 런던 타임즈가 친구가 뭐냐? 여기에 대해서 설문조사를 했다 그럽니다. 에, 친구가 뭐냐? 친구의 정의에 대해서 설문조사를 했는데, 에, 거기에 일 등, 이 등, 에, 삼 등으로 에, 당선된 사람들의 생각이, 삼 등으로 당선된 사람의 대답이 그렇습니다. 친구란 뭐냐? 기쁨을 더해주고 슬픔을 나누는 사람이 바로 친구다. 내가 기쁠 때 함께 기뻐해주고, 장로님 기도하셨던 것처럼 그죠? 내가 슬플 때 함께 슬퍼해줘서 기쁨은 배가 되고 슬픔은 절반으로 그렇게 줄어지게 하는 그런 사람이 친구다. 그렇게 얘기를 했다 그래요. 이 등은 무슨 얘기를 했느냐? 친구란 한 보따리의 동전이다.
어, 왜 그렇게 얘기했는지 잘 모르겠어요. 이 영국 사람들의 생각이니까 아마도 한 보따리의 동전처럼 큰 유익을 주는 사람이 친구다, 이렇게 생각한 거 아닌지 모르겠어요. 세 번째, 일 등으로 당선된 사람의 대답이 뭐냐 하면, 친구란 온 세상이 다 나에게서 떠나갈지라도 예, 그 친구는 내게서 떠나가지 않고 예, 나와 늘 함께하고 도움을 주는 친구가 바로 진정한 친구다. 어려울 때 진정한 나를 도와주는 친구가 진짜 진정한 친구다. 그랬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진정한 친구라고 하는 것은 그냥 같이 있고 같이 놀고 하는 게 진짜 친구가 아니고, 어려울 때, 내가 어려움에 빠질 때 등을 돌리지 않고 나와 함께 있어주고 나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친구가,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친구가 진짜 진정한 친구다. 그런 것이죠. 어떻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에게 이런 친구가 있으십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간절히 바라기는 오늘 하나님 앞에 나오신 여러분들은 정말로 어려울 때 여러분에게 등 돌리지 않고 늘 함께 있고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진정한 친구들 다 만나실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참 놀라운 건 뭐냐 하면, 오늘 우리가 요한복음 말씀 읽었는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그런 진정한 친구가 예수님이 우리에게 그런 진정한 친구가 되어주겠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십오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십오 절 말씀 시작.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 아멘. 예수님이 뭐라고 그러시냐 하면 제자들에게 내가 너희를 뭐라 그래요? 친구라 했다. 내가 너희에게 친구가 되어주기를 원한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여러분, 옛날에 제자들에게 친구 되어주겠다고 말씀하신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내가 너희의 진짜 친구가 되어주겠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누구예요? 여러분, 우리가 아는 것처럼 성경에서 뭐라고 그래요? 예수님은 단순한 인간이 아니고 하나님이시다. 할렐루야. 예수님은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이 그냥 유명한 사람, 좀 힘 있는 사람, 돈 많은 사람도 아니고 하나님이, 하나님이 나 같은 사람을 친구 삼아 주시겠다니, 언제나 함께 있어주고 네가 어려울 때 내가 거절하지 않고 도와주고, 아, 이렇게 이런 친구가 되어주시겠다고 하니 여러분, 이것보다 더 기쁜 소식이, 기가 막힌 소식이 어디 있냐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간절히 바라기는 다 예수님, 내가 너의 친구가 되어주겠다. 여러분, 예수님의 손을 붙잡고 예수님 친구 되셔서 예수님 안에 있는 축복을 다 누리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은 예로부터 이 우리 인간들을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너무너무 사랑하신 나머지 사람들에게 자꾸 친구 되어주시고 싶어했던 그런 분이셨습니다. 여러분, 이사야 사십일 장 팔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하나님께서 지금부터 한 삼, 사천 년 전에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사람을 부르시고 내가 뭐라 그랬냐면, 네가 내 친구다. 내가 너의 친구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신약 성경에서도 이걸 이렇게 얘기해요. 야고보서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이에 성경에 이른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을 의로 여기셨다는 말씀이 이루어졌고 그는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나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뭐로 삼으셨다고요? 친구로 삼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얼마나 기가 막힌 이 소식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 살면서 조금 힘 있는 친구, 예? 유명한 친구, 이런 사람을 친구로 두는 거, 이거 얼마나 자랑스러운 일이고 또 얼마나 큰 힘이 되고 도움이 돼요. 그렇죠? 예, 여러분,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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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교회가 속한 우리 교단이 대한예수교 장로회인데, 우리 대한예수교 장로교 에, 출판사 사장이 제 친구예요. 예, 별로 뭐 그렇게 큰 <laughs> 나는 되게 자랑스러운데 어디 가서 이 친구 얘기 나오면 내가 막 자랑스럽게 얘기하더라고요. 아, 그 친구 내 친구야. 내가 되게 친해. 아, 그리고 내가 막 그 친구 자랑하더라고요. 예. 그리고 출판사 사장 친구를 두니까 좋은 책이 나오면 막 그냥 보내줘요. 예. 그래서 내가 책, 좋은 책 얼마나 많이 얻은지 몰라요. 아유, 힘 있는 친구 사귀니까 좋더라고요. 제가 아는 어떤 목사님은 친구 잘 사귀어가지고 차도 선물로 받더라고요. 알고 보니까 친구가 기아 자동차 사장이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친구가 막 자동차 회사 사장이니까, 그죠? 차도 한 대 선물로 주고, 아, 그것도 뭐 그냥 작은 거 주겠어요? 좋은 거 주고. 야, 친구는 하여튼 잘 사귀고 볼 일이다. 뭐 그런 생각을 해봤는데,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렇게 세상에서 힘있고 유명하고 좀 이런 친구를 사귀는 것도 이렇게 큰 유익이 되건만은, 하물며 하나님을 친구로 사귀면 어떤 우리 인생에 어떤 일이 벌어지겠냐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친구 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내 친구 된다고 하는 사실이, 사실을 통해서 어떤 일들이, 어떤 좋은 일들이 일어날까 여러분 기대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친구 삼아 하나님과 함께 살면 뭔가 좋은 일들이 여러분의 인생에 다 일어나게 되기를 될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요, 여러분.
그래서 성경에서 이렇게 우리가 예수님을 친구 삼아서 예수님과 함께 살면 어떤 좋은 일들이 벌어지느냐 많이 말씀하고 있는데, 오늘 몇 가지만 좀 생각을 해보면, 첫 번째는 정말로 우리가 우리 마음을 활짝 열고 예수님을 우리 마음속에 받아들이고 예수님과 함께 날마다 사귀고 교제하고 친구처럼 그렇게 살아가면 첫 번째 우리에게 주어지는 축복이 어떤 축복이냐? 예수님이 우리 안에서 우리의 삶을 풍성하게 해주시는, 우리의 삶을 풍성하게 해주시는 그런 축복을 받아 누리게 된다는 거예요. 자, 요한계시록 삼 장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누구든지 예수님의 오늘 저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내가 너의 친구가 되어줄게, 마음 문 열고 나를 받아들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는, 날마다 이렇게 가장 귀한 분과 앉아서 식탁 교제를 나누는 그런 행복하고 기쁜 풍성한 삶을 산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식탁을 차려주시면 얼마나 풍성한 식탁을 차려주시겠어요? 예, 날마다 풍성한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림을 하나 보실까요? 그림을? 그림을 하나 보여주세요. 저 그림이 바로 지금 읽었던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말씀을 그림으로 그린 거예요. 저 그림의 특징이 뭐냐 하면 예수님이 문 밖에 서서 두드리시는데 밖에 손잡이가 없다는 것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예수님이 문을 열고 들어갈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무슨 얘기냐 하면 예수님이 그 사람 안으로 들어오시려면 누가 문을 열어야 된다? 내가 문을 열어야 된다는 거예요. 저건 집문이 아니고 사람의 마음 문의 집, 예, 마음, 마음의 집의 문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인격적이신 분이고 신사적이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요구하지 않고 우리가 초청하지 않으면 막 그냥 문을 열고 들어오시는 분이 아니고, 언제나 예수님이 너무너무 좋은 분이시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우리가 결단하고 마음 문을 열면 그때 예수님이 우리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서로 식탁을 나누는 풍성한 그런 기쁨과 잔치의 삶을, 행복한 삶을 살게 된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 그대로 믿고 여러분이 정말로 기도하는 마음으로 주님, 내가 예수님께 마음 문을 활짝 엽니다. 내 마음속에 들어오시고 내 인생 속에 들어오셔서 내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또 내게 주인 되어주시고 내 친구가 되어주셔서 날마다 주님과 예수님과 함께 살게 해주세요 라고 그렇게 여러분이 기도하면서 마음문을 열면 예수님이 말씀대로 여러분 안에 들어가셔서 여러분 안에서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안에서 예수님께서 축복으로 역사하시는데 제일 첫 번째 어떤 역사가 일어나느냐? 예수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시면 이전까지 내가 지어왔던 모든 죄들이 미워지기 시작합니다. 생각으로 지었던 거, 마음으로 지었던 거, 입술로 지었던 거, 이런 모든 죄들, 이런 모든 죄들이 다 싫어지고 나쁜 짓 했던 것들이 다 싫어지고 그것들을 회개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예수님께서 이렇게 우리 안에 새로운 마음을 주셔서, 여러분 지난주일에 제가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로 하여금 빛의 세계에서 못 살게 하고 그늘의 세계에서, 어두운 세계에서 살게 하는 것은 바로 죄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우리 안에 있는 죄들을 다 고백하게 되고 그걸 용서받게 되니까 뭐냐 하면 우리 마음속에 이제 예수님께서 비추어 주시는 기쁨과 평강의 이런 광명의 빛이 비추어지게 되고, 그래서 주님과 함께 이제는 죄짓지 않고 바로 살고 싶은 그런 새로운 마음이 들게 되고, 그리고 주일날에도 이제 다른 곳에 놀러 가기보다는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고 평생을 말씀과 기도로 주님과 함께 살고 싶은 그런 삶을 살게 됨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인도를 따라서 쉴만한 물가와 푸른 초장으로 다니면서 우리의 영혼의 풍성한 그런 삶을 살게 주님께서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삶을 쉴만한 물가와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셔서 풍성한 삶을 살도록 하기 위해서 오셨다고 얘기했어요. 자, 요한복음 십 장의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의 시작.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하게 얻게 하려 하려는 것이라. 아멘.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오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풍성한 삶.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만족이 있어요? 기쁨이 있어요? 감사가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시면 우리 안에 착한 일을, 우리 마음속에 착한 일을 시작하셔서 어두운 그늘에서 빛의 세계로 옮겨주시고 우리 마음속에 이전에 없었던 기쁨과 평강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상황은 별로 달라진 게 없는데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되고 늘 감사하게 되고 만족하게 되고 마음의 부자가 돼서 기쁨과 평강을 누리도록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놀라운 축복으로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간절히 바라기는 여러분 안에 예수님 다 모셔드려서 예수님 안에 있는 풍성한 삶의 축복을 다 누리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이 우리의 친구가 되면 어떤 축복을 받게 되느냐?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수님은 우리 안에 오셔서 절대로 떠나지 않으시고 영원히 떠나지 않으시고 우리가 어려울 때마다 우리를 도와주시는 그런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지난주에도 예수님과 성령님을 뭐라 그랬어요? 예수님 성령님의 별칭이 보혜사다 그랬어요. 보혜사라는 말은 무슨 뜻이라 그랬어요? 예, 우리 스크린에 한번 보여주세요. 저것은 헬라어로 파라클레토스라고 그랬어요. 파라는 누구누구 곁에 그런 말이고 클레토스는 칼레오에서 온 말인데 부르다 이런 뜻이에요. 다시 말하면 성령님은 예수님하고 성령님은 같으신 분인데 성령님은 누구누구 곁에서, 저와 여러분의 곁에서 일평생 도움을 주시도록 부름받아서 우리에게 오신 분이 누구다? 바로 성령님이시요 예수님이시다. 그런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 안에 오신 예수님, 영원토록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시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도우시는데 어떤 능력으로 도우시냐면 전능하신 능력으로 도우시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모든 부분을 다 도우실 수 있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요 성령님이시다. 여러분, 우리는요, 친구를 도와도 도와줄 수 있는 게 없고 도와줄 수 있는 게 있고 도와줄 수 없는 게 있어요. 모든 것들을 다 도와줄 수 없어요. 우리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기 때문에 모든 것을 다 도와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도 보면 우리가 어려울 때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시냐 하면 예수님 앞에 기도해라, 도와주신다, 그런 말씀을 하세요. 자, 십칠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십칠 절 말씀. 예, 스크린에 말씀을 띄워주세요. 시작. 내가 너를, 아, 예, 죄송합니다. 십칠 절이 아니고요. 자, 몇 절이냐 하면 십오 절. 예, 십, 십육 절입니다. 십육 절. 시작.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주님이 우리를 친구로 삼은 목적 중에 하나는 뭐냐 하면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도록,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다 응답 받도록 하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을 친구로 삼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한 번도 어려움을 당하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 누가 있어요? 다 어려움을 당하는데 어려움을 당할 때 사람 친구에게 찾아가면 때로 도움을 얻기도 하지만은 때로 거절을 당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 앞에 찾아가면 절대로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을 거절하지 않으시고 영접해 주시고 저와 여러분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도와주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어려움이 생길 때 여러분, 사람 친구 먼저 찾아가지 말고 우리의 영원한 친구 되시는, 진실한 친구 되시는 예수님 앞에 찾아가셔서 기도하시고 여러분 전능하신 예수님의 도움을 얻어서 승리할 수 있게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어떤 유익을 주시느냐? 언젠가는 한 번은 이 세상을 떠나야 되는 우리에게 예수님은 영원한 생명이라는 축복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 얘기합니다. 영생? 아, 영생은 무슨 영생이냐? 사람이 한 번 죽으면 다 끝나는 거지. 여러분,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나 여러분, 뭐 저도 세상을 떠나지 않아서 사후 세계가 어떤지는 뭐 백 퍼센트 알 수 없습니다만은, 그러나 성경에는 우리가 세상을 떠날 때 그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다, 영원한 세계가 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만은, 그러나 성경을 제껴놓고라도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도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서 죽는 것으로 모든 게 끝나는 게 아니다 라고 하는 사실을 생각할 수 있어요.
여러분, 제가 늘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죽어서 땅속에 묻혔다. 그것으로 다 끝났다. 그러면 누구 팔자 상팔자? 네, 멍멍이 팔자가 상팔자라 그랬어요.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얼마 전서부터 우리 교회 애들의 성화 때문에 못 이겨가지고 강아지는 못 키우고 고양이를 키우는데 두 마리 키우는데 한, 한, 한 마리는 밖에 내놓으니까 고, 교회 고양이가 다 됐고 새끼는 이제 집안에서 키우는데 아 얘가요 제가 쓰는 소파 똑같이 써요. 제가 그림 하나 보여드릴까요? 소파에 누워서 저렇게 잔다니까. 사람처럼. 사람하고 가깝다 보니까 지가 사람인 줄 알아요. 제가 쓰는 소파 똑같이 쓰고요. 거실도 똑같이 써요. 거실은 운동장이야. 뭐 이리 뛰고 저리 뛰고 난. 여러분 요즘에 애완동물 키우는 분들이 많은데 여러분도 다 똑같을 거예요. 집에서 키우는 강아지, 여러분 쓰는 침대도 똑같이 쓰고 소파도 다 똑같이 쓰고 집도 다 똑같이 써요. 그런데 절대 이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지만은, 그러나 만일 어떤 사고가 나서 집 주인하고 그 안에 키우는 개나 고양이가 한꺼번에 다 죽었다. 그것으로 다 끝났다. 누구 팔자 상팔자에? 그러면 집에 키우는 애완동물 팔자가 상팔자죠. 왜요? 주인은 밖에 나가서 돈 버느라고 막 고생을 하고, 집안에 있는 개나 고양이는 먹고 자고 놀고, 이거 뭐 아이고, 그죠? 여러분 여행을 가도 먼 거리를 막 차 막히는데 사람이 운전하고 가고 개는 뒷좌석 앉아가지고 이러고 가요. 누구 팔자 상팔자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만물의 영장이라고 하는 인간은 그것밖에 안 되는 존재가 절대 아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짐승하고는 근본적으로 하나님이 다르게 만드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었다고 말씀했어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었다고 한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세상에서 가장 귀한 존재가 누구다? 인간이요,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세상보다도 더 귀한 존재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그렇게 만드셨기 때문에 우리가 세상 떠날 때, 우리의 육신이 흙으로 들어갈 때 모든 것이 끝나도록 안 하신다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예수님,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예수님을 나의 친구로 모셔드리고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세상 떠날 때 하나님이 영원한 천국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의 품에 안아 주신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말씀을 한 가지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그렇습니다. 사람은 한 번 죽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영생을 얻게 하신다는 거예요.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말씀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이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아멘. 여러분, 끝나는 게 아니고 영원한 생애가 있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이 귀한 예수님, 이제와 영원히 우리에게 풍성한 삶, 복을 주시는 예수님, 어떻게 친구 삼을 수 있느냐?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어떻게 해요?
우리의 마음 문을 열고 예수님을 초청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에 예수님을 향하여 마음을 활짝 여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내 안에 들어오시고 내 주인이 되어주시고 내 친구가 되어주시고 이제와 영원히 나와 함께 살아주시고 내 삶을 인도해 주시옵소서. 고백하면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여러분의 이름을 즉시 하늘나라 생명책에 기록해 주시고 이제와 영원히 풍성한 복을 여러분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마지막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 시작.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잠시 침묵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내 안에 들어오시고 내 친구가 되어주시고 이제와 영원히 나와 함께 주시옵소서. 여러분 마음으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